와, 예쁘다.
너무 예쁜 반지 완성.
와, 예쁘다. 토끼, 토끼랑 돼지 어디 있지?
한옥마을에서 좋은 이벤트를 발견해서 이렇게 음, 사진 찍은 걸로 문화를 하게 됐습니다.
이거는 이제 증류주라는 종류인데요.
무슨 맛이에요? 왜요? <laughs>
취하는 거 아니야?
저 저거는 저게 안 안 좋아.
정신을 못 차리는. 속이 안 좋아서.
이거 호주는 그 냄새가 진짜 많아요. 냄새가 진짜 안 좋아.
냄새가 진짜 안 좋아요.
이거 제일 나쁜 술이에요.
작가 하셔도 되겠는데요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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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나 이거 초딩 때 썼다, 썼었다?
아, 진짜?
어.
와.
초등학교에?
네.
음.
안에서 실력. 대결 구도. 그냥 던지는데요? <laughs> 둘이 부딪혀.
짠. 전주시 차 없는 거리 행사도 하고 있었어요.
이렇게 누르면 이, 이 덩어리가.